미국에서는 butt margin이라고 하거나 butt joint, 보통 butt margin이라고 많이 말씀하신다고 하더라고요. Metal base로 할 때 마진을 butt margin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캐나다에서도 엄청 많이 하지 않을까. 현지 기공소에서는 이 butt margin 또는 butt joint, 한국에서 하는 collarless를 많이 할 거예요. Butt margin은 마진을 porcelain으로 하는 거다. 미국에서는 삼백육십 도 마진을 porcelain을 하는 걸 많이 하는데, 오늘은 lingual 끝에만 메탈로 남겨놓고 이백칠십 도 정도를 butt margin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Lingual 끝에 마진 현재 잡았고, lingual부터 잘라서 마진이 하얗게 드러났고 일 밀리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orcelain이 올라올 수 있는 상태로 디스크로 날려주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게 이렇게 잘랐는데 자른 틈에서 피팅한 것처럼 지대치에 이 메탈이 닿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 지대치에 자른 마진이 닿고서도 샤프하게 돼요. 지금 이제 둔탁하게 돼요. 샤프하게 만들어야 butt margin을 하는 coping이 완성되는 거예요. 마진을 잡을 때는 디스크를 쓰셔야 돼요. 디스크를 쓰는 게 가장 정확하게 마진을 잡는 거고, 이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얘를 샤프하게 할 겁니다. 디스크를 살짝 눕혀서 지금 마진 둔탁한 부분을 shoulder 주듯이 마진이 위로 간 상태에서 shoulder 주듯이, shoulder는 큰 디스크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하고 효과적이에요. 절반만 하고 보여드립니다. 지금 shoulder가 싹 들어간 게 보이죠? Joint butt margin 하실 때 해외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거 많이 하니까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반을, 오른쪽 반을 butt margin shoulder를 했고, 나머지 부분은 지금 마진이 두껍게 나와 있는 상태죠. 모델에 꽂았다면 다듬은 부분은 얇게 shoulder가 형성되어 있는 거고, 아닌 부분은 아직 두꺼운 상태가 되는 거예요. 다 해볼게요. 모델에서 꽂아놔서 하면 안 됩니다. 요즘 분들은 또 metal coping을 또 많이 안 하니까 shoulder 줄 줄도 잘 모르시는데, shoulder는 이렇게 디스크, round bur 이런 걸로 하면 shoulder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shoulder가 정확한 shoulder는 무슨 뜻이냐면 마진이 샤프하게 진짜 칼날처럼 얇게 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Bur를 이용하면 칼날같이 얇은 마진 끝 형을 완성할 수가 없어요. Shoulder가 된 상황에서 shoulder 위에 두께를 조절하죠. Coping을 약간만 더 shoulder에 맞게 그 샤프한 느낌으로 연결되느냐, proximal이라면 얘가 전체적으로 샤프한 느낌으로 연결되느냐, 이게 중요하죠. 하고 두께 체크, 최종적으로 좀 더 샤프하고 만들어 갑니다. 보세요. 이 방향에서 한 번 더 맞춰줄 거예요.
하고 이렇게 마진 Collarless 한 것이 모델에 딱 붙어 있게 되죠. 모델에 완벽하게 붙어 있어. 이런 상황이 돼야 돼요. 그 상황에서 내가 포세린으로 하얗게 나온 부분을 포세린으로 한다. Butt Margin. 마진을 했을 때 전체적인 이 coping이 완성되는 거죠. 삼백육십 도 할 때는 뒤에까지 완전히 잘라주시는 거여서 역시 모델이 부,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마진이 모델에 딱 정밀하게 붙어 있느냐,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 오펙을 일단 발랐고, 제일 중요한 게 마진 끝에 오펙을 맺히게 하셔야 되고, 지금 마진 끝에 보시면 오펙이 살짝 얹혀 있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전반적으로 균일한 두께로 오펙을 바르셔야 되고, 마진 연장하는 파우더 준비하시고, 지대치와 완벽하게 마진 끝이 붙어 있어야 돼요. 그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이 마진인데 여기에 마진 파우더를 내려서 이 메탈과 위에 있는 오펙이 붙어 있는 메탈과 이제 하나가 되게 하는 게 이제 Butt Margin, 한국에서 말하는 Collarless죠. Butt Margin 하실 때 분리제 선택을 아직 못 하셨다. 이게 진짜 완벽하게 떨어집니다. 이 분리제를 바른 상태에서 마진 파우더 떠서 오펙과 지대치 중간에 넣는 건데, 오펙 있는 부분에 있을수록 좀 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물방울 모양이라고 하나요? 밑에 부분에 약간 볼록하고 위로 갈수록 오목해서 숄더가 되는 듯이, 이런 식으로 숄더가 되는 듯이. 이때 여러분들이 대부분 condensing을 엄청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의 자유고 굳이 그렇게 condensing을 안 하셔도 마진이 정확하게 맞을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볼게요. 분리제를 발랐어도 수분 제거해 주시고, 반대쪽 너무 오버해서 마진 밖으로 나가게 하지는 마시고요. 일 차 구워졌고, 자, 이렇게 피팅 해보면 조금씩 짧아요. 수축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금씩 짧을 거니까 Butt Margin 이 차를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조금씩 더 연장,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전체적으로 다시 마진을 연장하고 수분을 빼주시고 깔끔하게 다 마진을 붙여주시고, 이때 condensing 하셔도 돼요. 빼죠. 이렇게 빼면 이제 깔끔하게 빠지고 마진이 연장된 상태가 되고, 얘를 또 굽죠. 구울 때 저는 이제 일 차보다 십 도 낮춰서 굽거든요. 그렇게 하시죠. 자, 이렇게 구워져 나왔습니다. 지금 뜨거운 상태여서 피팅을 아직 안 넣어봤는데, 이제 내면 보시면 마진이 연장돼 있죠.
깔끔하게 돼요.
네, 지대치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싹 넣으면 어, 마진이 깔끔하게 이제 이렇게 wood to wood를 튀어나온 애들은 살짝 그 stone이나 rubber로 다듬고 작업을 하셔도 되고, 일단 작업, 다듬고 작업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뭐 최종적으로 다 porcelain 하고 나서 하셔도 되고, 아무튼 Collarless Butt Margin이죠.
네.
완성 다 했고, 요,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시면 돼요. 뒤에만 지금 메탈이고 나머지 전체는 다 Butt Margin으로 된 상태입니다. 어, 해외에 계신 분들 요런 작업 많이 하실 거고, 요렇게 하면 내 작품의 부가, 부가가치가 훨씬 높아져요. 수가죠? 어, 최소 뭐 두 배, 뭐 최대 두 배로 받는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